12시. 안녕하세요, 시오입니다. 오늘은 짜잔! 직접 만든 김치 부대찌개 먹방. Let's go! 짠!
자, 먹어볼게요. 와.
아, 오뎅. 국물 진짜 맛있어요.
와. 자, 먹방이 끝났습니다. 와, 생각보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거의 일반 부대찌개 전문점에서 파는 그 정도의 퀄리티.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집에서 부대찌개를 만들면 좋은 점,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다 넣을 수 있다. 오늘의 만족도는 최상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끝. 안녕.